고혹스러운 자태로 우리를 유혹하는 봄의 전령 매화꽃. 싱그러운 매화꽃이 기다려지는 계절입니다. 아직 피지 않은 매화꽃 대신 향긋한 매실의 맛과 향으로 입안의 봄을 맞이해보면 어떨까요?
매실 조청으로 이렇게 묻혀서 해서 굉장히 뒤끝이 깨끗하고 맛있었어요.
아이들이 그냥 매실은 잘 안 먹는데 빵에 매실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 애들이 잘 먹어요.
대한민국 매실 일 번지 광양의 특급 매실이 고급스러운 맛으로 재탄생합니다. 새콤달콤한 맛의 신세계로 떠나볼까요? 광양읍에 자리 잡은 작고 아담한 건물에서 광양 매실의 이유 있는 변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긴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친환경 광양 매실을 이용해서 만드는 광양 매화빵 제조 공장입니다. 광양시에서 어, 광양 매실을 이용해서 만든 식품 공모 사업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저희 매화빵을 공모해서 그때 신, 어, 선정이 된 이후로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광양시가 인정한 발명품인데다 특허 출원에 표창장까지 받은 아주 특별한 빵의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광양의 대표 특산물인 매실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접목을 해볼까. 이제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새콤한 맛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르신들을 또 공략해서 앙금을 넣어서 해보고, 그리고 아이들을 생각해서 머핀형 카스테라처럼 거기에 매실을 넣어서 접목했더니 아이들이 또, 또 좋아하더라고요.
광양에서 재배한 친환경 매실의 효소와 장아찌가 듬뿍 들어가는 것이 이 빵의 특징인데요. 매실 특유의 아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장아찌를 큼직하게 썰어 넣는 게 맛의 비결. 우리 밀과 우리 쌀을 이용해 반죽을 하고 합성 첨가물이나 방부제는 전혀 들어가지 않는 그야말로 건강함을 추구한 고급 디저트랍니다.
코로나 시대는 모든 행사가 안 하잖아요. 모든 행사. 온도하고 환경하고 그 차이에 따라서 빵이, 빵이 굉장히 예민한 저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 정도. 매실의 효능을 알아보는 게 좀 어렵고요. 그거를 어떻게 해서 빵하고 접목을 시키느냐, 그다음에 소비자들이 이 새콤한 매실을 어떻게 평가할까, 그것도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뭐 어떻게 잘 극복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견과류가 콕콕 박힌 팥앙금을 듬뿍 넣어 어르신들의 취향을 저격한 빵도 있습니다.
빵의 재료로 쓰이지 않았던 매실로 맛과 모양을 달리한 두 가지 빵을 개발하기까지 삼십 년 제빵 경력의 내공이 필요했죠.
지금 한 횟수로 하면 한 삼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스무 살 때부터 했으니까. 전국에 이렇게 매실 들어간 매화빵이라는 그런 거는 있는데 매실이 들어가 있는 매화빵은 없는 것 같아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완성된 먹음직스러운 빵. 매실의 맛과 영양을 고스란히 품고 매화꽃이 아로 새겨지니 그야말로 광양을 대표하는 빵으로 손색이 없겠죠.
특허 등록이 돼 있어요. 이것도. 매화꽃 모양이. 이 매화빵을 하면서 광양 대표빵이 된다는 게 굉장히 자부심을 느낍니다. <laughs>
자, 낱개 포장까지 마치고 나면 세상에 선보일 준비 완료. 매실의 새콤한 맛과 아삭한 식감을 품은 빵은 관광객들에게도 광양 시민들에게도 인기 만점 영양간식으로 사랑받고 있답니다.
이거 애들이 좋아해.
아, 이거.
음, 안에 먹으면 매실이 약간 씹히거든. 그래서 식감이 좋다고 좋아해, 애들이.
아.
그 애들이 그냥 매실은 잘 안 먹거든요. 시다고 해서. 근데 빵에 매실이 들어가 있으니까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 팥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르신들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광양 매실의 변신은 끝이 없습니다. 매실을 이용한 다양한 디저트를 선보이는 카페도 있는데요. 이곳에선 또 어떤 특별한 맛을 볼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매실 발효 조청을 이용해서 한식 디저트를 만들고 있는 카페입니다.
매실을 발효시킬 때 보통은 설탕을 사용하죠. 하지만 이곳에선 값비싼 조청을 이용해서 더욱 건강한 매실 효소를 만듭니다.
어, 매실을 조청으로 발효시킨 어, 매실 조청 효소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청을 담아서 이렇게 먹으면 어, 일단 소화 잘 되잖아요. 그리고 면역력, 면역력이 많이 길러지고요. 제가 이거 연구하면서 감기가 안 걸려요, 지금. <laughs> 그래서
입에도 달고 몸에도 좋은 디저트라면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 맛과 건강까지 두루두루 챙기는 똘똘한 한과 한번 배워볼까요?
예, 제가 오늘 매실란을 만들 건데요. 어, 이 매실란은 아까 항아리에서 뜬 그 매실 가육으로 만드는 거예요. 매실 가육하고 그리고 효소를 여기 조청에 먼저 집어넣을게요. 조청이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원래 매실이 굉장히 새콤하잖아요. 아예 처음에는 먹지도 못해요, 새콤해서. 근데 어, 조청에 그 숙성이 되면서 발효가 되면서 자기의 그 신맛을 뱉어내고 조청의 단맛을 먹어요. 그래서 이 가육이 굉장히 맛있어요.
와, 맛있는 과육을 조청에 넣고 끓여내면 단맛이 응축되어 더욱 맛있어지겠죠.
이게 굉장히 끈적거리거든요, 조청이라. 그래서 위에다가 이렇게 살살살 뿌려주세요. 조금 바람 잘 통하는 곳에 잘 놔두면 꼬들꼬들해지거든요. 또 이제 이거 티밥이 수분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꼬들꼬들해져요. 자, 아까 이렇게 말려놨던 과육을 이제 이거를 난으로 동그랗게 만들 건데, 이렇게 만들었을 때 손에 끈적끈적하게 묻어나지 않을 정도.
동그랗게 빚은 매실 과육에 쌀튀밥을 촘촘히 묻히면 앙증맞은 크기의 매실난이 되는데요. 여기에 대추와 잣으로 장식을 하면 비주얼까지 완벽한 매실난이 완성됩니다. 매실 발효 조청으로 은근한 단맛을 낸 강정과 유과까지 한식 디저트계의 고급 삼총사와 매실차의 완벽한 조화. 매실 향기가 그윽하게 퍼지는 한상 차림은 한 번 맛보면 두 번, 세 번 손이 가는 중독성 강한 맛으로 손님들을 유혹합니다.
처음 맛이었는데 참 좋았어요. 느낌도 좋았고요. 상큼하고 이게 자극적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오란다라는 그 조청을 해가지고 한 그 음식도 맛있고, 또 유과도 어, 다른 뭐 설탕 같은 거 넣지 않고 음, 매실 조청으로 이렇게 묻혀서 해서 굉장히 뒤끝이 깨끗하고 맛있었어요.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고 싶다면 입안 가득 봄의 상큼함을 전하는 매실 디저트가 제격. 맛과 영양의 풍미까지 완벽한 디저트로 건강한 봄맛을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요?